공연 가는 길인데요. 여기가 너무 이뻐서 하나 올리고 싶어서 차를 세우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아무도 밟고 지나가지 않은 이런 너무 멋있죠? 평야. 눈이 하얗게 덮여 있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, 진짜 완전히 이게 아마 무슨 밭이겠죠? 굉장히 넓은데 아우 추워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너무 너무 멋있어가지고 하얗게 눈 덮인 저 위에다 제가 딱 제 발자국 남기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. <laughs> 발자국 딱 하나 남기고 싶어요. 저기다가. 네. 자, 또 뵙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